뭐 근데 진짜 잘하는 친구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럴 수 있어. 제가, 저는 이제 보기에는 본계가 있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진짜 모르는 거야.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실력의 소유자일 수도 있고. 어? 뭐야? 큰일 났는데? 아, 게임 크래쉬 났어요? 아이고야. 레거시 덕후야? 바지 뭐야? 스타트부터 그냥 진 거 같은데? 오. 이럴 수가. 이럴 수가다. 진짜 이거는 불운이다, 불운. 이럴 수가다, 이럴 수가야. 그럼 루블 컷이야? 불불토 두 개 컷? 어떻게 딱 안 돼 있냐? 저 여기 하나 남겨둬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남겨둘 수밖에 없어. 오, 컴퓨터 열심히 하는데. 와, 저게 돼. 나이스.
어그로는 털었는데 일발 돌아갔네. 아이고야. 큰집 물통 선인장은 나중에 돌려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큰집 물통 선인장? 큰집 물통 요거요? 선인장이요? 저 끝에 있는 선인장? 그렇군. 나 어그로 이 친구 그냥 털었는데 그래도 못 이기네. 뭐? 이건 좀 억울한 타격인걸? 이건 내가 좀 많이 억울한데? <laughs> 이건 좀 많이 억울한 그런 타격이야. 와, 스크림이네. 게임맵 스크림 빡세겠네. 와, 진짜 사기긴 하다, 열쇠. 진짜 사기다. 와, 진짜. 아니, 진짜 사기인데, 그냥. 뭐야, 이게. <laughs> 와, 진짜 뭐야, 이게. <laughs> 와. 다크나이트는 최고지. 좀 이상한데? 들어가야지. 이거 탈출 될 것 같은데, 스크림인데.
어, 뭐야, 오천 원 상금 추가라. 어, 잠깐만. 아, 어, 이거 성공한다고. 어, 잠깐만, 이거 나가야 되겠는데? 그러면 이거는 너무 슈퍼 거금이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왔을 때도 요거는 영상각으로 저의 기억이 이어지기를 하면서 하나 그, 그 뽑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저의 기억이 이어지기를, 어, 저의 플레이가 이어지기를. 아시겠죠? 메모리를 왜 뽑아요? 안 뽑아도 돼요. 어? 아니 설마 히사마 <laughs> 저, 저 말라비틀어진 명태한테 지금 넌 그 된 거예요? 말미명한테? 에반데? 네. 데이트 세 번이요? 그거는 저번에 몇 번 했어? 아, 했다 했다. 어, 그거 했었어. 했었어요. 방금, 바, 방금 그 굳이 볼 필요 없어요. 방금 보셨죠? 굳이 스크림을 풀로 볼 필요가 없습니다. 살짝만 딱 보셔도 이렇게 그 시간차로만 보셔도 돼요. 아시겠죠? 예. 그 영상감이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이래야 되네. 아, 이런. 그거 등록돼 있었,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영상 밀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마 되지 않을까? 데이트 세 번으로? 적어놨는지 좀 볼게요. 이 판 다음. 바로 내려주고요. 근데 뒤볼 필요 없잖아요. 뒤볼 필요 없는 거예요, 방금. 그 뉴비분들이 뒤본다, 뒤 못 본다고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마. 이거 왜, 뭐 뒤볼 게 있어요? 뒤볼 게 없는데. 맞죠? 그런 거예요. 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월달 그 생존자 그것도 지금 밀려 있어가지고. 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생존자 한번 좀 해보고. 당분간 아침 영상은 좀 생존자가 많이 올라올 거예요. 아, 특이점은 진짜 웃기던데.
하하하하, 개사기템. 와, 진짜 뭐 이런 아이템이 다 있니? 와. 뭐? 허. 일반이 안 돌아간다. 큰일 났다. 그래도 그 스크림이라 가지고 피, 피하긴 해. 피하긴 해. 어, 좀 피하긴 하네. 맞아. 요 빌드는, 아, 이 열쇠라는 이 아이템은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단독 자해일이 아니에요, 이 사람아. 여기 필사의 조치가 있잖아. 파파엘. 지금 이러시면 안 되잖아. 필사의 조치 안 보여요? 어? 이런 젠장. 바로 try. 와, 진짜 사기네. 스크림이라고 해도 답이 없어. 사실상 열쇠는 너프되는 게 맞아. 이게 뭐야 이게.